안녕하십니까. 진짜 따봉을 부르는 새끼를 찾아서 진짜 새끼입니다. 진따이자와 만다이 운도와 워시 산시 이치 팔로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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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었냐는 뜻인데 어쨌든 서울 남영동 중식당에 짜장 짬뽕보다 더 잘 팔리는 메뉴가 있다고 하는데요. 삼 대째 장사 중이라는 노포 중식당으로 후딱 가보겠습니다. 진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늘은 남영동 먹자골목에 왔습니다. 이 골목에는 맛집들이 많이 있기로 유명한 곳인데요. 그 중에서 천구백오십구 년에 개업한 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화교가 운영하는 노포 중식당 갈 거예요. 중식 셰프 십 년 차의 지인이 추천해줘서 왔습니다. 코로나 시기 때 장사를 안 했다가 몇 년 뒤 다시 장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대째 장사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님께 여쭤보니 실은 삼 대째라고 하네요. 어쨌든 이 집은 중식의 기본인 짜장 짬뽕보다 볶음밥과 깐풍기가 더 유명하다고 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숙대입구역 육 번 출구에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덕순루. 역시 중식 노포답게 간판이 한자네요. 음, 한자예요. 음, 화면 넘겨. 서울 미래유산 식당으로도 선정되었네요. 웨이팅 일 번입니다. 테이블링이나 숟가락 시스템도 아닌 마냥 기다리는 옛날 시스템. 그냥 기다려봅니다. 매주 일요일과 마지막 주 토요일은 휴무니까 참고하세요.
진따세끼 들어오라 해.
알았다 해. 안녕하십니까, 진따새끼입니다. 찡찡찡찡 전국 전통 인테리. 어, 미안합니다. 간만에 현타 왔어요. 메뉴판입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인 깐풍기와 볶음밥 주문했습니다. 바로 깔아주는 새끼들. 와우! 잔이 이쁘네요. 고풍스러운 느낌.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느낌이네요. 효자 새끼, 진따 새끼. 이따 눈치 봐서 가방에 살짝 챙겨가야겠어. 미친놈. 양념통도 뚝뚝하네요. 바로 식초 한 통 집어. 식초 식초. 어, 어, 어. 뚜껑 열어야 되니? 옆 테이블 여자가 웃고 있네요. 저 손님도 저랑 똑같이 행동했다. 제 손모가지 걸겠. 먼저 볶음밥 나왔습니다. 육안으로 보기에도 고슬고슬해 보이네요. 볶음밥은 수분기를 충분히 날려서 한 톨 한 톨 기름 코팅해서 다들 각자 따로 놀게 만들어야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제 아빠가 술 먹고 늦게 들어왔을 때 엄마가 아빠를 들들 볶아서 따로 각방 쓰게 만든 것과 비슷. 엄마 아빠 사랑해. 원래 정통 볶음밥은 짜장 소스 없이 볶음밥과 계란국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중들의 기호에 맞추다 보니까 중식당에서 짜장 소스를 부어서 주는 걸로 점차 바뀌었다고 하네요. 볶음밥 한 숟갈 집어 넣어봅니다. 음, 적당한 불향과 고슬고슬한 식감, 서서히 올라오는 고소함, 역시 실력 있는 가게네요. 짜장 소스와 함께 주기 때문에 간을 약하게 한 듯합니다. 간은 담백합니다. 약한 간 때문인지 소주를 부르는 느낌은 아니네요. 짜장 소스 없는 정통 볶음밥을 좋아하는 찐따새끼, 볶음밥 자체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만 짜장 소스가 나왔으니 예의상 한번 비벼서 넣어봅니다.
존마탱.
이모, 여기 소주 하나.
하나하나.
확실히 짜장 소스에 먹으니 간이 맞습니다. 그래도 약간씩만 비벼 드세요. 너무 비벼 먹으면 볶음밥 자체의 고소함이 가려지는 느낌입니다. 정통파 진따새끼, 정통 느낌으로 계란국이 딸려 나왔네요. 어, 소주 먹으려면 짬뽕 국물이 더 좋은데. 이 집 장점 중에 또 다른 하나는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친절하다는 건데요. 그렇다고 패밀리 레스토랑에 무릎 꿇고 주문받는 부담스러운 친절함이 아니라 유쾌하고 편안한 친절함입니다. 조리 지연으로 콜라 서비스 받아서 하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진짜 친절하세요. 덕분에 들어올 때부터 기분 좋았습니다. 볶음밥 다 먹을 때까지 깐풍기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깐풍기에서 깐풍은 한자로 건팽이며 이는 소스를 마르게 졸여낸다는 의미의 건과 볶다라는 의미의 팽에 닭고기에 게가 합쳐진 단어가 깐풍기입니다. 밀가루나 전분 반죽을 묻힌 닭고기를 기름에서 튀겨낸 뒤 고추와 설탕, 간장 등을 넣어 만든 소스에서 볶아낸 음식을 깐풍기라고 합니다. 꿀팁 정보! 짜라잔 나왔습니다. 음악 주세요. 나오자마자 코를 찌르는 고추향, 비주얼이 강렬합니다. 한 조각 집어 넣어봅니다.
존마탱.
바로 소주 부르는 이 맛, 양파의 단맛, 간장의 짠맛, 고추의 매콤함, 식초의 시큼함, 단짠 메시. 깐풍기가 덕순루의 메시였네요. 존재감이 강력합니다. 이건 볶음밥과는 반대로 간이 강력해서 애들이 먹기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른 남자 찐따새끼는 강력한 고추와 함께, 음, 장난입니다. 처음 먹었을 때 시큼한 맛이 좀 세다 싶었는데 이게 이게 아주 중독성이 있습니다. 혀끝을 계속 입맛 돋게 만드는 치트키랄까요. 입안에 깐풍기 맛이 사 분 삼십칠 초 정도 계속 남아있습니다. 어, 그런데 먹다 보니 너무 강강만 있는 느낌이 듭니다. 조리 지연만 안 됐더라도 담백한 볶음밥과 함께 강강약약을 즐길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다시 시켰습니다. 와우! 이번에는 짬뽕 국물이 나왔네요. 이걸로 소주 두 병은 깔 수 있겠... 짬뽕 국물은 자극적인 느낌의 맛보다는 옛날 짬뽕 같은 느낌이네요. 볶음밥은 여전히 고슬고슬 각박 모드고요. 볶음밥과 함께 넣어봅니다. 음! 이거였네요. 둘이 궁합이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짜장 소스에 비빈 다음 깐풍기 올려 넣어봅니다. 음!
음, 이건 아닌 걸로. 깐풍기 빼고 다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남은 깐풍기 포장해줍니다. 오늘의 총평! 강력한 느낌의 한 끼였습니다. 모처럼 맛있는 중식 먹었네요. 강력한 중식 요리와 친절 그 잡채였던 덕순루에게 진짜 따봉을 날립니다. 소상공인이 웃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는 적당히. 고맙습니다.